짠!
이게 뭐야?
뭔 거 같아?
Car Air Freshener.
해석해봐.
어? 차량 공기? 차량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사람.
사람?
<laughs>
<laughs> 사람은 아닌데.
어, 차량용 방향제인가?
대충 알겠지?
되게 고급스러운데?
어, 포장이 엄청 고급지지. 이거 완전 딱 선물용이잖아. 따라라라라. 이거는 석고야. 이거를 케이스 안에 넣는 거야.
잠시만. 아, 근데 뭔가 딱딱 맞는 게
응.
되게 잘 만들었다.
디자인은 어때? 디자인 예쁘지? 세련되고 생각보다 근데 작아서 뭔가 좀 귀엽다.
귀엽.
갑자기 그거 하나로 차가 확 사는데?
아, 근데 어, 신기하다. 아니, 나 지금 방향제 이거 지금 다 된 건데 이거.
방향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얘가 있고요. 얘가 있고요. 얘가 있어요. <laughs>
얘는 한 2년 된 것 같은데.
2년?
어, 아니, 어, 지금 너무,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 빼기가 아까워갖고 <laughs> 안 빼고 있었거든.
그 냄새 안 나잖아. 그냥 장식용으로 쓰고 있었답니다. 그게 석고인데 뜯어서 저 케이스 안에 넣는 거야.
아,
케이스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열림.
뜯기 아까운데? 너무 고급스럽다. 뜯기 아깝.
근데 어쩔 수 없어. 뜯어야 돼.
오, 지금 맡아볼래?
응. 비누향 나는데? 짠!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석고는 뜯어버려서 석고가 이렇게 생겼어요. 동글동글 엄청 딱딱합니다. 여기 이니셜이 되게 멋있게 있어요. 벤볼릭. 그 다음에 이거는 설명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거대로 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케이스입니다. 이게 메탈로 돼 있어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게 블랙 말고도 핑크랑 실버가 있는데 저는 블랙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서 블랙으로 했어요. ASMR. 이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어.
아, 이게 시계 반대 방향?
어.
반대. 아, 이게 반대.
반대 방향. 응.
오호, 아, 이라 풀리네.
돌아가지. 응.
어, 아, 이게, 아, 이래 돼 있구나.
짠!
아, 이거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닫으면 돼?
응. 응. 아니? 오일을 넣어야지. 오일을 한 3방울 정도만 넣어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일단 3방울만 한번 넣어보자. 향은 어떤지 한번 맡아봐.
아, 스포이드구나. 아, 이게, 아, 그거, 아, 그래, 그거. 그 뭐지?
응.
목욕탕
진짜?
갔다 왔을 때 이제
어. 나도 맡아볼래.
뽀송뽀송한 냄새 있잖아.
애기 로션 향. 조심스럽게.
세 방울 부족한데?
그럼 네 방울.
아, 내가 좀 너무 적게 했나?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물이 샌대.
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응.
그리고,
다 스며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며들면은 이제 뚜껑을 닫는 거지.
여기 조금 덜 스미는 것 같아. 한 번만 더 뿌리면 안 돼?
그래?
이게, 아, 그럼 차가, 아, 이게, 아까 목욕탕 이렇게 했잖아, 내가.
응.
말 그대로 상쾌한 냄새?
상쾌한 냄새.
나 상쾌한 거 좋아하거든.
약간 그렇게 세지도 않고 그렇게 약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고 그렇다 아니야?
이래 코도 안 따갑고 이카니까.
응.
원래,
진짜 은은한 향기. 아, 이거 돌려서 향기의 그 세기를 조절할 수 있음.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이거 살짝 열면은 향기가 더 나는 거 아니야?
아, 살짝, 아, 이게 열면, 아, 이게 꽉 닫으면 많이 안 나고, 좀 열면, 아, 아, 어?
응.
신기하네.
응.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자석이구나.
어허. 그냥 딱 꽂기만 하면 돼.
이걸 빼고. 아, 좀.
쉬워?
야.
그냥 바로 딱 달라붙나?
그냥 봐봐.
응.
봐봐, 마술, 마술. 딱.
음흠.
그러니까 한 이게 좀 이렇게 손에 힘이 좀 은근히 좀 들어갈 때 빠지거든. 이 폰을 드는 정도 힘을 줘야 빠진다 해야 되나?
자성이 좀 강하네. Good. 끝이야? 제가 하나가 있음으로써 지금 이 아반떼가 살고 있어.
악령이로 치면 이제 머리 리본 단 느낌? 이 정도.
커버를 살짝 열고 에어컨을 틀어야지 향이 더 나온다고?
그래야 이제 향이 퍼지니까.
아, 시향 후에 불만족하면 100% 무료 교환이래. 대박이지.
완전.
이거는 오일 넣는 통 패키지. 이거 향도 7가지가 있는데 코튼향으로 하길 잘했다, 맞지?
아, 선택한 거구나.
응, 클린 코튼향.
아, 근데 나 이 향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나도.
아, 나 이거 버리기 아깝다. 이거 보관하고 있어야지.
<laughs> 빼는 방법을 모르는 안냥이.
아, 너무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일단 패키지가 되게 고급스럽죠?
얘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러우니까.